너도 나올래? 둘째 날 브이로그. 매일 양말. 포켓몬 센터에서 산 빅그메라 잔양말.
아, 수준이냐고.
<laughs> 개새끼 양말.
거든요. 네, 일본은 토요일 날이 아, 그 주,
존나 보졌어요. 자긴 졸작했는데 나 놀러 가서 질투가 나서 날 죽여버리고 싶다고. 너무너무 무서워.
보시고 내려오셔서 걸어 내려오시는데 몇 시까지 와야 된다고요?
나.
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지?
몰라. 내려가는 길이 여기서도 있나?
그러면 바로 내려가면 돼. 그냥 다 팔아요?
어. 나중에 찾아보자.
벌써 다 닦았어?
어.
이런 거 끈 끊어지면은 귀신 나오잖아.
아, 너.
이누야샤 나오잖아.
아, 내가 좋은 생각이 있어요. 딱이지 않아?
가방에 달고 다니고 싶겠다.
영수증은 어떻게 너 먹는?
이게야.
에비센베.
이거 내릴 수 있나?
될 듯? 얘네 집도 다 있어가지고 이런 거 다가 주인들이 <laughs>
그 집은 누가 사줘? 주인이 누군데?
이거 모으는 사람들이.
아, 아, 난 세계관에서 주인 있는 줄 알았네.
뭔 소리야.
야, 이거 예쁘다.
우와, 뭐야?
근데 이거 스테인드 글라스.
유리야? 아,
근데 사만 원이야.
아, 안 귀여워지는데 갑자기?
응.
이거 봐. 너무 무서워.
이거 컵 뚜껑이다.
먼지 들어가면 안 되지. 어?
응.
칠십 번인데? 서울 정식인데?
야, 이거 진짜 귀엽다.
그러니까.
근데 이거 써도 되는 거야?
진짜
It's okay인 거야?
접시인 것 같은데? 프라이팬 플레이트.
아, 후라이팬 모양 접시. 엄마 건 그냥 수박 바꿔서 주는 게 낫겠다.
매직박.
근데 퀄리티가 진짜 좋다.
갇혔는데.
귀여워.
<laughs> 얘가 너무 귀엽지 않나?
그니까. 어머.
끈도 있네.
응.
좋은데?
이거
근거 없어.
무기차 먹다가 흘린 거 인증. 계열받음.
이거 한번 먹어봐라.
돈까스.
아, 자꾸 생각나잖아. 열받게.
너도 이거 중독될걸?
그냥 돈가스 된다.
돈까스.
뭔가 고장낸 것 같은 느낌.
돈까스. 김치.
진짜 좋다.
붙여야 돼. 잔뜩 부끄럽게 만들어줘야 돼.
미스테리.
아씨.
아.
근데 진짜 귀엽게 생겼다.
관광도 안 했는데 옛날에 그 얘기한다.
이름 뭐더라?
치쿠린?
어?
치쿠린인 거야?
치꾸리니. 몰라?
치쿠린 아니야, 여기?
가서 해야 하고요. 바로 앞에 그 보시면 천왕바위를 제사를 지어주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.
정말 덥고 정말 더워.
그 무녀가 그곳에 있던 곳입니다. 자, 일로 오세요.
됐어.
동영상인데?
나 찍고 있는 거였어?
대나무 먹는 척 해봐.
아니, 아니 어떻게 보여줘 돼?
됐어. 충분해.
멋져. 몇 명.
바로 이태원 클라스.
이태원 클라스 안 봤어.
고집이 독해 귀일 뿐이야.
뭔지 모르겠는데 화남.
슬기로운 감방 생활은 봤는데.
난 청주 여자교도소 다큐는 봤어.
그걸 왜 봐?
거의 그 합창함.
맛있는 딸기 빙수입니다.
개강하고 그냥 하루 청소실에 갇혀있고 애들 놀았죠.
이건 좋다.
응. 성민님의 카톡 온. 응. 안 쓰지?
바다에 있는 카레를 따로 그려가지고.
잠깐만.
이거 갓파 봐봐. 완전 성소영이.
아, 귀여워.
왜 킹받게 함?
개구리는 어때?
개구리 진짜 귀엽다. 콧구멍 개 큰데?
개구리를 참 잘 만드네.
개구리 너무 좋아하는데?
I love 개구리.
같은 데를 막 달립니다. 그리고 호텔은 어디에 있느냐? 산골짜기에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.
맹물인가?
누가 되는 거야? 그 릴스 피리릭 돌려가지고.
피리리?
어.
아, 애들이나 하는 걸.
탑. 여긴 뭐지? 부동산인가?
우마무스메.
아.
됐어?
어.
아? 넘어갈라, 너. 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개별 선택이 안 되는구나.
리얼.
나 부끄러운데?
아웃사이드 부스?
아, 여기네!
아, 그래? 아, 짜증나네. 유하. <laughs> 그래도 캡슐 안에 든 기분이라 해야 되나?
근데 이게 이렇게 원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자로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.
맞아.
아니, 어, 이렇게 캡슐 형태로
그 곡, 이게, 이게 생긴 게 원이 아니라 이렇게라서 그래.
아,
어.
점점 더 높이 올라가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?
패닝 신경 썼어요.
아, 좋네. 그 걸어서 세계 속으로 간대.
슬슬.
왠지 이쪽으로 돌 것 같은 기분이야.
그지?
어, 좋네.
아,
어떤 방향으로 가는
됐지? 귀여워. 동물학대 하는 것 같아?
음.
어. 하루 일정 마무리하고 치약이 없어서 로비에 받으러 갑니다. 진짜 개 힘들고 발이 존나 아파요. あの歯磨き粉だけはないですか？あ、セットだけですか？ 세트밖에 없다 그래서 네 개나 갖고 왔는데 이게 치약을 두 번 쓰면 쓸 수가 없어.
내 발도.
아!
왜?
너무 적나라하게 가까이 보여서.
사실.
에이블리 같아. 그거지.
어때?
불쾌해 죽겠네.
우리가 지에스 도화지 찍고 있는 거네? 널 네가 읽고 싶은 것만 읽어.
분리하면 코레라고 하는 것 같아.
아쉽.
자동으로는 안 나와.
또 뒤지든지 말든지 reptilian 알겠어.
걸어달라는 제.